안녕하세요. 베트남 호치민을 가게 돼서 이곳 부산 김해공항에 나왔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사람이 많네요. 여행 수요는 확실히 돌아왔어요. 김해공항은 베트남이랑 일본, 대만 중심으로 항공편이 많이 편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행이지만 이 공항이 주는 그 설렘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설렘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죠. 시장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 한 끼 먹으려고요. 네. 소고기 덮밥 시켰습니다. 할게 8시 45분 호치민 VJ 869거든요. 11번 게이트. 저희 끝이네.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커피를 한 잔 먹을까요? 여기는 다 엔젤리너스네. 롯데면세점이 들어와서 같은 계열인. 예. 저는 이번은 호치민을 가게 됐는데요. 호치민이 원래 우선순위는 아니었어요. 원래는 약간 유라시아나 몽골을 가고 싶었는데 아직 날씨가 많이 추워서 여름에 기회가 되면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해야 될 것 같고, 스카이 스캐너를 이렇게 돌려보다가 호치민이 비행기표가 9만 원인가요? 9만 원이면 <laughs> 괜찮다. 서울 가는 KTX도 6만 원인데 호치민 한번 갔다 오자 라는 <laughs> 생각으로 발걸음을 하게 됐어요. 호치민은 그 메콩 델타 지역에 위치한 베트남의 경제 수도죠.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가는 항공 중에 비엣젯이라는 항공이 사실 가장 저렴해요. 베트남의 대표적인 LCC 항공사인데 악명이 높죠. 네, 좁은 좌석 간격과 아주 낮은 그 기내 서비스로 악명이 높은데 저는 몇 번 타봤었는데 만족하고 매번 타고 다녔어요. 또 가끔 누코노미도 많이 제공해 주셔가지고 편하게 갔던 기억이 있는데 과연 오늘은 어떨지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석이 텅텅 비어가지고 누코노미입니다. 비엣젯을 이렇게 최악의 항공사라고 하는 게 보시면 여기 간격이 되게 좁아요. 그래서 거의 닿죠. 제가 덩치가 좀 있긴 하지만 타 항공사에 비해서 상당히 좁은 좌석. 사람들이 또 최악의 항공사라 하는 게 화장실 관리가 전혀 안 돼요. 이런 뭐 기본적인 어메니티도 없고 물비누도 리필이 안 되고 물도 이렇게 막혀가지고 내려가지가 않고. <laughs> 비상구석은 따로 더 비싸게 판매되고 있고 1열부터 5열이랑 비상구석은 추가 요금을 받고 판매되고 있는데, 이런 일반석은 근데 예약이 이렇게 많지 않은 오늘 같은 날에는 누코노미로 갈 수 있어가지고 일반석이 더 좋을 수도 있어. 거의 뭐 전세기 정도. 여기가 뭐 풀로 북되면 좁은 좌석에 이렇게 간다 생각하면 또 답답하겠죠. 호치민을 지금 편도로 9만 원에 들어가는데 9만 원에 이렇게 누코노미로 갈 수 있는 이 비엣젯은 많은 사람들이 최악의 항공사를 하는데 저에게는 최고의 항공사가 아닌가 싶네요. 비엣젯의 turbulence는 진짜 무슨 경비행기다 경비행기. 여기가 베트남 호치민의 중심인 것 같습니다.
Thưa quý khách, máy bay sẽ hạ cánh trong vài phút tới đây. Một lần.
저기 앞에 보이는 높은 건물이 보이는 데가 이곳 베트남 호치민의 심장이에요. 엄청나게 큰 대도시구나. 저는 이 비엣젯 항공사 이 노래가 좋더라고요. 이랑 신한은행 사인 있는데 한국 기업의 진출이 활발한 호치민이죠. 그래서 심카드랑 환전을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비엣젯 심카드 사려고 하는데 이게 one month 가격이고, 저는 짧은 기간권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조금 전환할 수 있는 300만 동, 요거 사겠습니다. 15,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 우리 13불 정도 할 것 같고, 지난번에 쓰고 남은 돈이 있어가지고 지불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호치민 공항의 분위기는 이렇네요. 심카드 팔고 money exchange하고 택시 프로모션하고. 나오니까 좀 후덥지근한 이 동남아 느낌이 느껴지는데요. 그래도 뭔가 설렘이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 그 하노이를 갔다가 베트남 동이 400만 동 정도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따로 지금 환전을 하지 않고 공항에서 유심 카드는 300 주고 샀고요. 13불. 그 다음에 여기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109번 버스, 로컬 버스 타고 여행자 거리, 부이비엔거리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버거킹 앞에서 탈 수 있다고 하네요. 버거킹 저기 있다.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버스가 있네요. 와. 랑 조수가 있는 게 흥미롭네요. 오니까 <clears throat> 이게 화폐가 또 공이 많이 붙어서 헷갈리네요. 15만 동. 아, 15만 동이 10,000원. 공항에서 부이비엔 쪽까지 15,000동이고 한 850원 정도 하네요. 저렴하다. 번 버스를 공항에서 타서 여기 벤탄마켓 앞에 내렸는데요. 아, 저기가 벤탄마켓이구나. 아, 일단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갑자기 내리니까 방향 감각도 없고, 예, 여기가 어딘지 숙소가 어디 방향인지 좀 헤맬 것 같네요. 2010년도에 제가 여기 호치민을 왔으니까 13년 만인데, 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사실 그때 잠시 스쳐가서 기억도 잘 없어요. 양산도 식구경인데 시장 구경보다 여기서 좀 먹고 체크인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첫 끼는 포보죠. 소고기 쌀국수를 시켰습니다. 벤탄시장 바로 앞에. 이게 쌀국수 먹을 때마다 약간 한국의 그 국밥 먹는 느낌. 숙주랑 이렇게 다 잔뜩 넣어가지고. 딱 김해공항에서 먹었던 불고기 덮밥이 첫 끼였고.
맛있다. 벤탄시장 앞에 여기 핫탐이란 금은방이 환율을 가장 좋게 쳐준다고 해요. 분들 엄청 많네. 제가 미국 달러를 환전을 못 해왔는데 그래서 원화를 좀 갖고 왔는데 5만원권으로 10만원 하니까 1770 주시네요. 1770. 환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쳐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 핫탐. 네. 구관이 명관이네요. 카페 되게 예쁘다. 먹으면서 가야겠다.
Qua sắp tới là tao mày có đi.
얘를 저렇게 많이 사는데
Chào cô nha. Bữa sau gặp cô.
한 3,000원밖에 안 하네.
Ngon quá trời ngon phải không?
<laughs>
Ok cái này bán là
수박이랑 무화과 샀어요. 네. 33만 원 샀어요. 한 얼마나 되려나? 2,000원까지는 안 되고 한 1,700원? <laughs> 맛있겠다. 시원하게 스프링클러로 물 주네요. <laughs> 천진난만한 친구들. 얘는 수박이고 얘가 무화과인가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약간 새콤달콤한 게 사과 계통인 것 같아요. 사과 계통. 열대사과 아닐까 싶은데 매력 있네. 보도블럭 땜빵 아니에요. 숙소를 겨우겨우 찾았어요. 네, 골목길에 있어가지고. 제가 묵을 숙소가 여기 롱 호스텔이거든요. 네. 일단 깔끔하니 귀엽죠. 숙소가 무척 깨끗하고 예쁘네요. 네. 제가 3일 동안 예약한 룸이고, Hi. 여기 위에 베드를 쓸 것 같아요. 좀 씻어야겠다.